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아빠는 한화팬.
한 번 누르면 깜빡거리고요.
안녕하십니까. 아빠는 한화팬입니다.
두 번 누르면 천천히 깜빡거립니다.
되게 오랜만에 SSG 랜더스필드에 직관을 왔습니다.
세 번 누르면 깜빡거리지 않고 계속 빛을 내고요.
작년에 왔을 때도 굉장히 기분 좋은 승리를 했는데요. 오늘도 기분 좋은 승리를 했습니다. 특히 리그에서 가장 잘 던진다는 폰세와 앤더슨의 이 맞대결을 보러 왔는데 사실 5회까지 한화이글스는 외야의 볼을 하나도 못 보내는 굉장히 답답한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꺼지게 됩니다. 작동 방법 다 이해하셨죠? 이해하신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하지만 한화이글스는 딱 한 번의 찬스에 4점을 뽑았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응원 북을 김강민 선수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 응답하는 용도로도 사용이 되고요.
먼저 선취점으로 피홈런을 맞았지만 4점을 뽑는 이닝에서 결국 폰세는 리그 11승, 리그의 최고의 선발 투심이 명확한 걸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단상에서 인터뷰도 진행될 예정인데 그때 화답하실 수 있도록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던진 우리 불펜진들도 잘 막아줬고요. 어제 너무너무 아쉬운 패배를 했기 때문에 한화이글스 팬분들이 아쉬운 경기력에 조금 섭섭하시고 기분도 나쁘셨겠지만 오늘은 다시 한번 한화이글스가 왜 리그 1위 팀인지를 보여줬던 경기입니다.
그래서 인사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응원봉을 꺼주실까요?
여러분, 리베라토는 복덩이 그 이상입니다.
네, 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곳곳에 응원봉이 설치되어 있는데 응원봉을 모두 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작년 6월에 와이스가 와서 한화를 건졌다면 올해는 플로리얼 대신 리베라토가 와서 한화를 건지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주변에 혹시 응원봉이 안 꺼졌다면 한번 손을
오늘 보여줬던 3런 첫 홈런을 정말 정말 필요한 시점에 쳐줬거든요. 근데 그게 패스트볼이었습니다.
우리 선수 기대에 계신 이글스 팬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패스트볼을 정확한 타이밍에 정말 깔끔하게 아주 랜더스필드에 넘기면 넘어가는 그 길이로 넘겼습니다.
자, 먼저 김강민 선수가 1루 외야 3루 홈플레이트 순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한화이글스가 승리를 했고요. 자, 오늘 이렇게 3점 차 승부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는 또 우리 김서현 선수가 조금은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사드릴 때 빠르게 세 번을 눌러서 밝게 빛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만루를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만루의 위기에서도 삼진과 땅볼로 이닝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모두 꺼주시고요. 꺼주시고요. 네, 꺼주시고 연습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또다시 한번 연패하지 않고 다시 진 경기 다음에 다시 승리로 turnaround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강민 선수가 먼저 1루에게 계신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저 불빛 보이십니까?
와, 3루는 아직이에요.
저희 한화이글스에도 1년 동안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김강민 선수의 은퇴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조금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외야도 아닙니다. 외야도 아니에요. 골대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골대를 기준으로 외야를 보겠습니다. 골대 기준으로. 자, 이제 외야에 계신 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김강민 선수의 은퇴식을 곧 할 텐데요. 이 부분도 역시 SS 랜더스 팬분들과 함께 김강민 선수의 남은 제2의 인생을 또 축하하면서 이렇게 박수치면서 은퇴식까지 함께하고 떠날 건데요.
아, 잠깐만요. NG, NG. 다시 할게요. NG, NG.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외야도 꺼주세요. 외야도 꺼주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토요일 경기 승리했고요.
네, 외야 꺼주시고요. 3루도 꺼주시고요.
한화이글스는 여전히 리그 1위 팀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니, 흔드는 거 말고 꺼주세요, 외야.
LG 트윈스 경기 아직 제가 못 봤거든요.
그래요. 저희가 좀 멀리
하지만 공동 1위건 단독 1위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한화이글스는 연패하지 않는 팀이 됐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경기 정말 많은 것들이 있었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저는 이 현장에서 행복한 분위기를 여러분께 빨리 전달해드리고 우리는 여전히 리그 1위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외야 재밌게 잘 들리세요? 응원봉을 꺼주세요. 좋아요. 이제 들릴 것 같습니다. 자, 골대를 기준으로 외야고요.
여러분 행복한 토요일 밤 보내시고요.
1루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외야에 계신 분들께 인사를 드릴 때 세 번 둘러서 되고요.
내일 이기면서 위닝 시리즈를 만드는 그런 SSG 랜더스의 3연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는 한화팬이었고요. 우리는 여전히 리그 1위의 팀입니다.
그때까지 3루에 계신 분들 대기에 계셨다면 인사드릴 때
감사합니다. 최강한화 화이팅! 감사합니다.
홈플레이트 계신 분들도 1루 인사드릴 때 쓰는 게 아니라.